8만 발의 화려한 불꽃들이 밤바다와 밤하늘을 온통 총천연색으로 물들이고 있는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이곳에서 오늘 제9회 부산 불꽃축제가 150만여 명이 운집한 가운데 화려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불야성을 이룬 광안리와 무지개 같은 광안대교, 고요한 밤바다가 묘한 조화를 이룹니다. 저녁 8시, 드디어 그 첫 시작을 알리는 초극과 터지고 밤하늘을 장식하는 수만 발의 불꽃에 시민들은 소중한 순간을 담기 위해 연신 플래시를 터뜨립니다. 올해 처음 선보이는 삼색 불꽃인 이과수 불꽃, 국내 최장인 길이 1km의 나이아가라 불꽃과 국내 최대, 초대형 다색 천륜국화 불꽃까지 광안대교의 아련한 불빛과 불꽃놀이의 찬란함이 어우러져 어디서도 느낄 수 없는 특별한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부산 불꽃축제의 상징, 나이아가라 폭포와 함께 세계 3대 폭포로 꼽히는 이과수 폭포의 모습이 세 가지 색으로 광안대교에서 함께 펼쳐져 시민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하늘에서 쏟아지는 불꽃을 보기 위해 광안리 앞바다를 찾은 일본 크루즈선을 포함해 100여 척의 선박들도 장관을 이룹니다. 숨 쉴 틈 없이 터지는 불꽃을 보며 시민들은 감탄사 외엔 할 말을 잃은 듯합니다.
정말 화려하고 해마다 더 발전된 모습이고 부산 시민으로서 자랑스럽고 긍지를 가집니다.
올해는 부산이 직할시로 승격한 지 50주년이 되는 것을 기념해 50년의 사랑, 부산을 주제로 부산의 현대사를 불꽃과 레이저, 음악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이걸 보여줄 수 있어서 오늘 너무 기쁩니다.
부산 불꽃축제가 이제는 국제적인 관광 상품으로 자리를 잡아감과 동시에 광안리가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NSP 뉴스 조남선입니다.